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TYM입니다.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 일단 개인들이 갖고 있고요. 오늘 외국인이 좀 들어오면서 좀 올려놨어요. 근데 이 들어온 수급 금액에 비해서 거래량이 너무 많아요. 그러니까 얘네들도 트레이딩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여기 이천삼백육십 원 이탈했다가 요 넘어가면서 이제 올라갔기 때문에 요 바로 앞에 있는 전고점 저항이고요. 육십일선 저항이고 구름대 하단도 저항입니다. 그러니까 현재 구간에서는 저항대에 붙여, 부딪혀 있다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분봉상으로 보시면 예전에 읽어드렸던 거 요 지워버리고 날짜 쓰고 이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현재 상태에서 일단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그냥 기본 N자형이 얘라고 보시면 돼요. 한 번 더 치고 올라가게 된다면 요렇게. 그럼 얘도 이제 지지저항 라인을 먼저 말씀드리면 요 구간이 요 정도 하고, 마지막으로 매수할 수 있는 건 요 구간. 저항대 라인은 요 구간을 잡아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천칠백이십오 원, 몸뚱아리보단 이천칠백이십오 원. 그러면은 얘도 저항 색깔 좀 바꾸고요. 다음에 요 구간이 저항이 좀 강하고요. 그 다음에 이쪽 구간, 요 정도 구간으로 일단 잡아드릴게요. 현재 상태에서 이천칠백이십오 원, 이천구백삼십오 원, 그 다음에 삼천칠십오 원, 그 다음에 삼천이백사십오 원이 일단 저항이에요. 현재 상태에서 요게 작은 N자, 크게 가면 삼천칠십오 원까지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슈팅 나오면. 그리고 눌렸을 때 현재 구간 정도나 이쪽 여기 갭으로 살짝 뜬 라인이 있어요. 이천팔백삼십 원에 그 구간 지켜주면서 다시 넘어가면 N자형을 만들겠죠. 그 다음에 하방으로 봤을 때는 이천오백칠십 원, 그 다음에 이천사백, 이천사백육십오 원, 그 다음에 이천삼백구십오 원, 이천삼백구십오 원. 요 구간이 눌림목 구간이 돼요. 요 전저점을 손절 잡고 갈 수 있는. 요 저점 이탈하면 많이 밀립니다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